안녕하세요. 생크림 언니입니다.
어깨 깡패 엄마를 둔 시연이입니다. 저 예쁘게 잡히나요? 그렇게 잡힌다고요? 안다요.
제가 어깨 깡패가 돼서 돌아왔어요. 어저께 팔뚝 무한람스를 했어요. 그래서 이제 붕대를 풀 거예요. 붕대 푸는 걸 보여드릴게요.
여기서?
뭔 개소리야!
눈밑 지방 재배치 한 지 지금 열흘째잖아요. 자, 어떠세요? 붓기는 다 가라앉았고 노란 멍도 없어졌어요. 진짜 자연스럽죠? 잘 되지 않았어요? 만져도 괜찮아요. 이물감이 하나도 없어.
아름답습니다.
제가 생크림 케이크를 되게 좋아해요. 생크림 케이크를 좋아해서 생크림 언니라고 지은 건 아니지만 그냥 축하하는 마음으로 생크림 케이크를 샀습니다.
나 뭐 축하해야 돼?
그럼 황금똥 쌌어?
아니, 황금똥 싸진 않았는데.
영어 시험 100점 맞은 거?
만점.
자꾸 영어 시험 만점 맞아요. 왜 만점 맞는 거야 자꾸?
잘못했습니다. 앞으로 만점 맞을게요. 아름답습니다.
저도 눈밑 지방 재배치 잘했고 그리고 어깨 깡패 잘 된 거에 대해서 축하하면서 우리 같이 함께 불어볼까요? 하나, 둘, 셋!
둘, 셋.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이 모양 아니었거든요. 이게 원래 이렇게 곧바르게 서 있는 아이였거든요. 근데 갑자기 박시호라는 아이 때문에 이 친구가 흐트러졌어요.
괜찮아. 내 아들 욕하지 마.
<laughs>
제가 원래 준비했던 영상은 다른 영상이었는데 갑자기 시연이가 케이크 찍는 걸 같이 찍고 싶다 그래가지고 급하게 이렇게 됐어요. 내일 더 많이 준비해가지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
맛있다.